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Drawing Pad의 행정언론학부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다영.
주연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로 그림을 너무 못 그려요. 그래서 오늘은 그림을 잘 그리는 게스트를 모셔서 제가 아이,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법을 배울 거예요. 그러면 Drawing Pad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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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먼저 제 그림 실력부터 알아보실까요?
음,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저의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림은 짠!
이게 뭘 그린 거죠? 음, 비행기?
네, 이게 비행기입니다. <laughs> 제 그림 실력은 이렇습니다.
음.
정답!
비행기!
뭐가 비행기야?
음. 그런데 이렇게 그려도 원하는 캐릭터의 그림을 충분히 그릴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림을 쉽게 그리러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오늘 그릴 그림은 아트박스 상어 캐릭터입니다.
짜잔.
짜잔!
이거를 이제 제가 이 아이패드에 한번 그려볼 거예요. 제가 먼저 그리면 되나요?
네, 그림을 그리실 겁니다.
보고 그릴게요.
넵. 이렇게 그리고 만들어야지 또 대본. 음,
못생겼다.
벌써.
보스.
음, 여기도 어, 색깔 입히고
음. 색깔?
레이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했어.
음. 난 맨날 레이어를 만들어야 돼.
응. 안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만들면.
음. 오, 진짜 잘 그린다.
오, 잘 그리는데.
귀여운 게 맞나요?
아, 맞아요. 막 하는 중입니다.
네.
네. 자, 이제 <laughs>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짜잔!
이렇게 완성된 그림을 다영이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곰손이 그리는 캐릭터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
고고!
그림을 그려볼까요?
이거 하나 하고 이거 여기다가 하고 여기다 색칠하면 돼.
어. 음, 레이어 나눠서. 응?
응? 아, 이거 까만색 없어.
너무.
맞지? 근데 귀여운데?
짜잔! 완성!
완성!
저 잘 그렸죠?
맞아요. 이 보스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봐봐요. 보셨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이패드를 가지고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림에 자신이 없는 사람들도 한 번쯤 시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Drawing Pad의 수연,
다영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